어허.
일 호 좋은 거 나왔나?
네.
그 탄식은 오리가 나왔을 때의 탄식인데.
아니요, 저 바이오 타임이 급해가지고.
아 맞아, 나도 화장실 갔다 와야 되는데 서로를 지켜주자. 나도 화장실.
아 제가 그러면 먼저 다녀올까요?
아니야, 동시에 다녀오는 거야. 서로 이렇게 같이 있으면 이해하겠어?
아, 알겠습니다.
어, 그분이 왜 뽀뽀하고 계시지?
대도님?
이 사람들 왜 가만히 있어? 뭐 대화라도 하는 줄 알았더니.
아 대도님이랑 저 그 화장실 다녀오는 걸로 지금 합의되었습니다.
아,
네, 저는 다녀왔고요.
대도님 오줌 싸러 갔다.
아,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. 쌀 수도 있지, 사람인데.
아 대도님 삼 인 이상 집합 금지요.
대도님 화장실 가셔서 지켜드리고 있어요.
그냥 놔두죠.
아니, 이거
지켜드려야 돼요.
아 오셨다.
아, 안녕하세요.
네.
홀로님 홀로님 냅두자 하자마자.
이동하시고. 네.
대도님 대도님.
네.
방금 사람이 너무 많이 모여 있어가지고 제가 좀 올리고 올게요.
어.
비둘기 차원차.
어. 뭐 좋습니다.
아, 그리고 저 이번에 진짜 진짜 외국물 먹은 거위예요. 진짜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누르십시오. 영명 영명 죽었습니다. 어 뭐야?
네, 지금 대도님 화장실 간 사이 사람이 너무 많이 모여가지고 비둘기 차원차 올렸습니다.
벌써 세 명이 먹히고 죽었다니.
홀롤입니다. 이거 제가 종치기 직전에 보일러실 위로 향하는 출구에서 대장님 봤거든요.
네.
근데 지금 출구에 계신 거 보니까 먹힌 지 지금 한 십오 초도 안 된 것 같아요.
어, 이 정도면은 다시 꺼낼 수 있지 않을까요?
이미 늦었어?
대장님!
이미 소화됐어요.
근데 지금 되게 놀라운 사실이 있었습니다.
뭐야.
영매사라고 주장하시는 분이 끝나기 전에 영명 죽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. 들어와 보니 세 명이 죽어있어요! 이거 세 거죠?
아, 아, 펠리칸한테 먹히면 안
어.
어.
세워집니다.
아 맞습니다.
아, 아 그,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건가요? 알겠습니다. 의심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대도님 역시 하나도 안 늦었군요.
아, 아, 죄송합니다.
계십니다.
미안합니다. 저는 그래서 범인을 잡았구나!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
우리 믿고 있었다고?
네.
역시 변하지 않았어.
바보. 내가 일부러 내가 영매사라는 걸 들키지 않기 위해 연기한 걸 모르지. 내가 두수 위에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는군 홀로는.
오.
까치까치.
안녕하세요.
어.
화장실 다녀오시는 사이에 다들 다 모여 계셔가지고 저 혼자 돌아다녔습니다.
그랬구나.
뭐지? 나 왜 신고됐지?
연기가 어색하구나.
내가 오늘 들은 말 중에 제일 어색했다.
캐거 아닙니다. 저 아는 캐거 있습니다.
너무 미안하지만 중구대가 저한테 마지막으로 했던 말이 있습니다. 대도님 대도님 전 이번에 진짜로 외국물 먹은 거위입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<laughs> 킬쿨이 돌자마자 죽었어요. 양치기 소년.
저거는 거짓말입니다.
푹 쉬어라. 그냥.
그 양치기님 썰어서 펠리컨인지 오리인지 확인하고 싶은데.
안돼 캐거.
맞네.
오리나 펠리컨이라.
아,
맞아, 오리, 오리면 오리라고 캐거 저기면
오리였다.
아,
오리다.
어, 오리.
훌륭하군. 진실한 목소리였어.
나도님.
어 그래 망고야.
저는 쓸데없는 직업이지만 칼직입니다.
쓸데없는 직업인데 칼직이다. 그런 게 어딨지. 어어 어어 날, 날 타겟팅한 거니?
같이 켜, 같이 켜. 어, 뭐야?
일 호 뭐지 이 연기? 지금 이미 켜져 있는데 들어와서 같이 키자고 하는 이 연기는 뭐지?
아니, 아니, 아니요, 아니요.
내 매의 눈을 속일 순 없어.
와우입니다. 제가 불이 꺼지고 나서 까치까치님이랑 불 켰는데 같이 있었는데 제 직업이 탐정이거든요. 까치까치님을 조사해보니까 붉은 악마가 뜨길래
까치까치 아,
시체가 있더라고요.
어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걸립니다.
저 희생의 제단이랑 골동품 보관실 삼거리에 불 켜고 가만히 서 있다가 와우님이 내려가시고 나서 갑자기 신고해 됐거든요.
어?
장의사를 찾지 않은 이유가 뭐죠?
왜냐면 까치까치님이 붉은 악마가 떴으니까요. 붉은 악마가 떠서 쿨 타임이 돌까봐 밑으로 내려갔는데 그 밑에 시체가 있었어요, 바로.
탐정이라는 건 순 거짓말입니다, 저거.
아, 아닙니다. 오, 까치까치님
와운, 와우님 아까 만났을 때부터 계속
까치까치. 그렇다면 본인의 본인의 직업을 공개하십시오. 어차피 죽을 것 같은데.
저는 조관입니다. 확실합니다.
달면 될 것 같습니다.
달면 될 것 같습니다.
어, 조관 달아?
달면 될 것 같네요.
어.
조관 아니 조관 거짓말이 누구예요?
있습니다.
누구죠?
아, 그분을 지켜드려야 됩니다. 아직.
아, 아직 살아있군요.
어?
아직 살아있군요.
일 호가 조관입니다.
살아계십니다.
잘 가세요.
일 호는 거짓말입니다. 제 조관 아닙니다.
안돼.
아 맞다. 전턴에 불이 꺼졌어요. 그래서 보일러실 옆에 있는 불을 켜고 사람들이 한 세네 명 있어.
어.
어, 세네 명 있었는데 네티님이 어둠 속으로 그냥 걸어갔어.
어, 어. 어허, 네티님이 어른. 그리고 나도 할 말이 있다. 일 호가 내가 불을 켜고 기다리고 있는데 일 호가 허겁지겁 들어오면서 불 켜야지, 불 켜야지, 불 켜야 돼, 불 켜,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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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불은 이미 켜져 있는데.
아,
어.
김신 밥 못 먹는다. 김신이 먹이가 있는데 그냥 지나쳐졌어요. 저거.
어 진짜. 난, 난 이미 먹었어.
네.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먹고 왔는데.
어, 김신
끝났어, 끝났어.
어허, 김신.
예?
뭔가 매우 수상하구나.
어, 아, 아니, 아 여기야 벽 아니구나.
너의 너의 행동이. 어? 도망갔어. 코끼리의 눈이 두렵나.
벽인 줄 알았는데 소파.
어? 어? 일부러 닫고 문을 닫아? 김신, 일 호, 홀롤. 셋 중에 오리가 한 명 있다. 오리 혹은 펠리컨. 복자야. 어, 복자야.
예예 선생님.
그래, 얘기해라.
예. 저 갈길 갈게요.
어? 복자. 복자가 코끼리의 눈을 두려워한다. 신아.
예?
내 추리를 들어봐라, 김신아. 일로 와봐라.
예예예. 예.
잘 들어라. 일 호가 처음에 오리가 명확함에도 불구하고 직접 썰어서 오리인지 펠리컨인지 알고 싶다고 했어. 하지만 투표로도 충분히 알 수 있는데 그걸 이미 알고 있는 상황에서 그랬다는 건 오히려 오리인지 펠리컨인지 알리고 싶지 않았다는 얘기랑 일맥상통하지. 그리고 일 호는 펠리컨인 거야. 나 지금 누구랑 얘기하지? 복자야.
아,
왜 그래? 왜 그래? 복자야 왜 그래? <laughs> 자야, 자야. 지금.
예예.
복자 너 왜 음식 안 먹니?
음식 먹고 왔지롱.
어? 어? 홀로라.
어...
내가 완벽하게 알아낸 것 같다. 하나는. 날 따라와 버려.
대도님이 범인인가요?
아니 아니야. 일 호가 펠리컨이다.
왜, 왜요? 예, 여기 있는데요.
일 호 사랑한다.
네? 아 먹어요.
일 호, 일 호 아까 문 닫혔을 때
제가
어.
상자에 혹시 들어갔나요?
네, 들어갔습니다.
아씨, 의심스러워.
어. 음.
왜, 왜요? 못 믿겠으면 보여드립니다.
응, 가보자.
딴딴 따라다라 딴딴 따란 딴딴 따라다라 딴딴 딴 띠용?
오리구나. 펠리컨이 아니었어. 오리였던 거야.
사람이 안 보이는데? 복자야.
예, 예.
삼십칠에
잘 안 들려요.
사십칠. <laughs> 복자다. 이런 초보적인 함정에 걸려들다니. 야, 복자가 펠리컨이야. 썰어야 돼. 빨리 빨리. 복자가 펠리컨이야. 빨리.
칼직, 칼직, 칼직.
칼직 없어? 칼직 없어? 어, 보자마자 썰어. 그냥 바로.
저 칼 아닙니다.
칼 없어? 야, 칼 없어? 칼 없어?
칼 없어요.
어, 어, 복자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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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럴 줄 알았어. 야.
대도님 저 귀 아파 죽겠어요.
아, 아 그래, 알겠어, 알겠어. 넌 줄 알았어. 아, 우리 칼직 없어서, 야, 칼직 없어. 야, 칼직아, 칼직아.
대도님 귀 아파 죽겠어요. 살려주세요.
야, 빨리 칼직아, 칼직을 찾으라고.
칼직을 찾으면 어떡하려고요? 다 내 뱃속에 있는데 대도님 말이 안 들려요.
야, 안 돼!
지금.
안 돼, 안 돼! 야, 문을 왜 닫아? 야, 야, 문을 왜 닫아? 야, 야, 문을 왜 닫아?
대도님 이리 와요.
아, 야!
대도님 어디 있어요?
어, 근데 어차피 졌다. 아, 와.
아니.
아, 나 칼직이 아,
뭐야? 아, 이게 뭐야? 아니, 잠깐만.
아니, 펠리칸이.
아, 먹었어야 됐는데.
아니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니, 대도님, 대도님.
어, 어.
아니, 제가 눈앞에서 먹혔는데 그걸 못 봤어요, 지금.
아니, 나 못 봤어. 아니, 나는 야, 야.
눈앞에서 먹혔는데,
내 화면에서 너는 다리만 보였어. 그래서 네가 내가 무서워서 안 다가오는 줄 알고 그때부터 일 호가 왜 펠리컨 혹은 오리인지에 대한 논리를 설명하기 시작했어. 그런데 네가 딱 없어가지고 나 누구랑 얘기하니? 막 이러고 딱 이러고 어, 너가 가는 줄 알았지.
아니, 제가 아니 갑자기 저기 복자님이 와서 먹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복자님 이제 큰일 났다, 이거 대도님 다 봤다 그랬는데
웬걸? 끝까지 안 못 봤어.
아니 그리고 내가 내가 복자를 펠리컨으로 완벽하게 저기 했어. 근데 칼직이 없었어. 우리가 칼직만 있었으면 다 우리가 해낼 수 있었는데. 자, 그러면 다음 판 다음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.